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도 이 에스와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으로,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에스와이죠. 자, 지금 당장 어제 말씀드렸던 이 추세, 자, 추세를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긴 했지만, 자, 윗꼬리를 달아줬습니다. 음, 그죠? 윗꼬리를 달아줬는데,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한 육천팔백 원 부근, 음, 한 육천팔백 원 부근 이 저항을 뚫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고가 육천팔백삼십 원 찍고 나서 윗꼬리를 달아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죠? 윗꼬리를 달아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죠? 지금 이 구간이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저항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어느 정도, 음, 물량이 쌓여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 구간을 깨는 게 핵심이다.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깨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자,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듣게 되시면, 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 어, 한 볼까요? 한 육천팔백 원? 어, 육천팔백 원 정도 이 부분에 대한 저항을 깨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이 주봉도 먼저 체크를 하시게 되-, 그죠? 방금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육천팔백 원 부근, 이 육천팔백 원 부근이 지금 당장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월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월봉 봤었을 때, 자, 육천팔백 원 찍도록 할게요. 자, 육천팔백 원을 찍게 되시면 이전 차트를 딱 보고 이번에도 보시게 되시면 어떻게 해요? 딱 육천팔백 원 부근에 대한 강한 저항이 잡혀있는 상황이고, 이전 월봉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강한 저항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강한 저항을 잡았고, 지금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바닥 부분에 대해서 바닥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장기, 장기적으로 이 매집 구간을 형성을 해주고 나서 이제 올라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이 저항 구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고 어느 정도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도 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에스와이 계속해서 이제 육천팔백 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 어, 네옴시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옴시티. 자, 이 네옴시티가 있는데 이 사우디에서 진행을 하는 프로젝트죠. 프로젝트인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다? 하나밖에 없어요. 시월 달에 자, 기업 총수들이 어디 가죠? 사우디에 갑니다.
자, 사우디에 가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과, 이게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자, 이런 부분으로 굉장히 좀 많이 나뉘게 될 거예요. 그죠? 만약 긍정적이다 하면은 이 에스와이 자체가 여러분들 어느 정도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왜냐? 이 네옴시티에 투자되는 금액이 얼마나? 얼마다? 천사백조입니다, 여러분들. 천사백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봤었을 때 어때요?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어마어마한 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는다? 지금 당장 에스와이는 어마어마한 저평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만약에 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자, 헤드앤숄더 나오는 거예요. 그죠? 헤드앤숄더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얘네 지금 에스와이 자체가 이 아이피오 일정도 있고요. 네옴시티도 있습니다. 네옴시티도 있는데 지금 이 네옴시티에 대한 여러분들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큰 상황이에요. 기대감이 큰 상황에서 아이피오는 솔직히 뭐예요? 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죠? 신성 에스티, 음, 이쪽으로 더 많이 관심이 쏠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죠? 당연히 이 아이피오에 대해서도 에스와이 스틸텍 얘네 아이피오 일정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기대감이 붙을 수는 있겠죠. 음, 붙을 수는 있겠으나 지금 당장 구간 자체가 좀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여기 밑에 부분에 대해서 매수하신 분들 있으시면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줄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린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이 부분 매수하신 분들 전부 다 동일한 의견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이 위쪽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떻게? 자, 지켜보시면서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기술적 분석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재료로는 일단 남아있는 상황이죠. 재료에 대한 모멘텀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트적인 분석으로 딱 봤었을 때 추세 돌파했습니다. 돌파했고, 자, 내일 어떻게 돼요? 육천팔백 원 부근 다시 한번 양봉 전환을 해주면서 육천팔백 원 부근 찍어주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하고 전고점 한번 돌파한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응? 가지고 가셔야죠. 그죠? 전고점 돌파하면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월봉 딱 보시게 되시면 전고점 돌파하면은 어디까지 열려 있어요? 만원 부근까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만원 부근까지 열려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지금 당장 만원까지 여기 육천팔백 원 부근 돌파하잖아요. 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결론적으로 자, 고점 대비해가지고 자, 저점 찍을게요. 자, 지금 딱 보면은 완전 저평가 구간입니다. 엄청나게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차트예요. 그러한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여러분들 무조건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무조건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재료, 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거 나왔죠?
에스와이 뭐 샌드위치 패널, 뭐 미국의 유엘 인증 획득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긴 하겠죠. 그죠? 음, 미국 여기에서 국제적으로 인증받은 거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어, 좀 이거는 지금 당장은 저는 엄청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이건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음, 에스와이의 최근 자회사는 에스와이 스틸텍 코스닥 상장 예비심사를 승인받았다. 십일월 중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 자, 근데 십일월에 얘네들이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십일월에 뭐가 있습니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아이피오 있습니다. 그죠? 아이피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늘에 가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 네옴시티 프로젝트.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중요해요. 이게. 지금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을 비롯한 주요 그룹 총수들이 다음 달 사우디아라비아 국빈 방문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어, 영향을 받는 모양새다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 자체 구월 달에 나온 거기 때문에, 자, 다음 달, 여기서 나오는 다음 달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다음 달은 시월 달이죠. 이번 달입니다. 시월. 음, 이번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네옴시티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자, 네옴시티 검색을 하면 지금 당장 어, 크게 나와 있는 그러한 상황은 없어요. 그러한 상황은 없, 없지만 진짜 가서 이 네옴시티에 대한, 음, 이런 게 더욱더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에스와이에 대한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에스와이 자체가 너무나도 추세도 안 좋고 결론적으로 재료도 없는 상황이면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스크 관리를 하셔, 하셔라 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비중 줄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을 겁니다. 음, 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어, 어느 정도 재료도 남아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어, 에스와이가 계속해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아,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서, 어, 오늘도 에스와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에스와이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